저게 팔십만 원이지만은 완제품 만들어 보면 강당 가면 오백 이하를 못 삽니다. 오백 이하를 살 수도 없고, 또 물건도 없고, 그 아까 한샘이나 인터넷에서는 팔 수가 없습니다. 부빙가는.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저 뒤에는 짜투리, 짜투리 부빙가, 뭐 짜투리 만들어서, 짜투리 만들어서 부빙가 뭐 집에, 가정집에 막 나온 소품 만 원, 이만 원 해갖고 우리 회사에 부빙가 짜투리 사러 많이 옵니다. 왜냐하면 가정집에 소품 만들기 위해서. 그래서 우리가 방송을 해서 소품 만들어서 요새 가정주부들이 오셔갖고 만들어서 직접 주방에 쓰는 거 만들어서 가져가고 그런 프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음, 유월 달부터는 한 토, 일요일 해서 한 열 분 정도 계속해서 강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 저 명패 있지요? 명패. 혹시 명패 필요하신 분 계시나요? 제가 명패, 저 명패는 내가 만들어서 요새 명패에 빠져서 있습니다. 명패 빠진 분 있고, 여기서 오늘 우리 원장님께서 여기 명패 만들 분, 내가 오늘 많이 풀고 갈게요. 오늘 아무도 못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명패 필요하신 분은 원장님께 다섯 분만 딱 하세요. 그리고 이 뭐, 뭐, 아까 원장님 누구누구, 뭐, 어디 뭐 교수님 누구누구, 이거 명단만 주시면 제가 명패를 만들어서 그것도 대추나무로 만들어서 보내드리기 전에 잘 받아서 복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특히 대양목재 유튜브를 보시면 저를 계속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벤트도 많이 합니다. 여기가 우리 성남동 가공, 가공한 데입니다. 제가 맨날 여기 있습니다. 가공. 이거 제품 하나 만들려는데 이건 콜롬비아 렌트거든요. 가성비 제일 좋은 나무. 저거 한번 사놓으면 백 년 삽니다. 왜냐면 십 년에 이십 년 쓰다가 우리 이제 가공하고 싶다? 경기도 서울 분은, 강원도 분은 한 사십만 원 주면 우리가 와서 가지고 가서 가공 싹 해서 딱 갖다 줍니다. 저거는 백 년 이상 대를 쭉 이어서 줄 수 있는 나무들입니다. 우리 회사 나무 비싸든 고가든, 특히 그것도 또 얘기하자면 우드 설레면 비싸다가 다 좋은 거 아닙니다. 비싸면 다 눈탱이입니다. 눈탱이. 사실 눈탱이 맞고 바보가 돼요. 그래서 저는 꼭 소비자분이지만 필요하면 저가도 사는 게 좋지 좋은 것 타고 좋은 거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저가를 많이 권해드려요.
뭐 수입 건조, 뭐 가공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하고 있고요.
자, 그럼 다시 키워드를 듣기 위해 베테랑.